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28절 말씀 다 찾으셨죠? 저와 여러분들이 번갈아 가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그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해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여러분, 벌써 한 해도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2022년도가 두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2022년도, 제가 어렸을 때는 이 숫자가 정말 먼 미래에나 있을 법한 숫자였는데 이제 정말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코로나 시기로 인해 이 2년의 시간을 잃어버린 듯이 마치 멈춘 듯이 보냈지만 사실 우리의 일상적인 시간은 멈추지 않고 그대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시간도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창조, 그리고 구속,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우리는 하나님이 시간의 순서대로 써내려가시는 그 역사의 한 지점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구속과 그리고 완성 그 사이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이 급변하고 있는 이 기후 변화를 보면 여러분 곧 완성이 올 것 같지 않습니까? Jesus님 곧 올 것 같지 않으세요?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언제 오실지 모를 것 같은 지금 이 전 세계적인 고통이 저희는 눈으로 뉴스로 항상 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출애굽기 말씀은 다행히 다행히 우리의 시점을 조금 더 과거로 돌려서, 그리고 창조 사역에서 구속 사역을 막 이제 시작하시는 그 첫 시작을 담고 있는 성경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야곱을 이제는 넘어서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다, 너희는 내 자녀다, 너희는 내 군대라 부르시고는 그들을 통해 구속사역을 성취하시기 위해 힘주어 달려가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전 역사에 있어서 지금 이 시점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경험한 시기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그들이 출애굽할 때 그들은 애굽 가운데서 10가지 이적을 직접 애굽 사람들과 함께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 발로 갈라진 바다 사이를 건넜죠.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 등 그들을 돌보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역사하심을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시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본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기 위한 마지막 그 10번째 이적을 막 하시기 전에 그 직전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모든 탈출에는 그 직전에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법입니다. 아시죠? 힘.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네. 그 탈출 직전에 그 힘 뭔지 아시죠? 웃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 누리호. 여러분들 누리호 아세요? 얼마 전에 그 누리호, 한국형 발사체 그 로켓 누리호를 발사되는 장면을 TV에서 생중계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 누리호가 카운트다운 후 발사될 때 이 지구의 중력을 이기고 솟아오르려면 그 로켓의 추진력이 그 순간 집중되어서 터져 나와야 하듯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은 이 탈출 직전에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 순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11장을 한번 보실까요? 눈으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11장 위에 보면 그 소 제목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처음 난 것의 죽음을 경고하다. 이 10번째 이적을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먼저 11장 전체를 할애하며 10번째 이적에 대한 경고를 먼저 하십니다. 11장 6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애굽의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리고 12장으로 넘어와서 1절부터 14절은 유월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그리고 15절에서 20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이어지는 무교절에 대한 7일간의 무교절에 대한 그 설명을, 그리고 중간에 유월절 당일인 오늘 본문이 있고, 그리고 마침 출애굽 후 마지막으로 12장 끝에 43절에서 51절에는 이 유월절에 대한 종, 거류인, 타국인, 본토인과 이방인에 대한 법까지 설정해 주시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인 유월절 이 당일을 두고 앞뒤로 이렇게 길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지금 이 애굽을 탈출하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고 있는 이 유월절 의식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겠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서사문에서 그 내용의 양은 그 주제의 중요도와 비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요한 유월절 의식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유월절 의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2장 27절. 12장 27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유월절은 바로 우리의 구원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이 이스라엘의 집을 넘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이제 애굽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에게도 역시 이 유월절의 의미가 중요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날 죽음을 면할 수 있었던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발랐기 때문이죠. 그렇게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표시가 된 것처럼 오늘날 이 어린 양이 예표하고 있는, 예표하다, 완전한 장래의 실체를 미리 보여주는 현재의 그림자. 이 어린 양이 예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설명하는데 청소년부에서는 2주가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바로 무엇인지 아시죠? 어린 양이 예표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다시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신약성경 145페이지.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17절 다 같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출애굽 시대의 이 유월절의 의미가 오늘날 우리에게 확대되어 나타난 그 의미로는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이 사실을 믿어 고백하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여 주시는, 그리고 구원받은 그들을 죄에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그 자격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대신에 주님의 날, 이 주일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우리 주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기념하여 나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서 삶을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의 힘에 굴복하거나 세상의 힘을 의지하며 사는 그 삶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는, 그를 의지하는, 그를 따라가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그 정체성을 확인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렇게 매주 예배 가운데 나오시는데 이 예배 가운데 감격하시나요? 아멘 한 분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부활의 기쁨과 승리의 그 감격이 막 넘쳐 흐르시는 분이 많으시죠? 많지 않나요? 예, 할렐루야. 정말 대부분 쉽지 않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주님을 처음 만난 그때 그 감격을 지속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그 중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대한민국을 관통하고 있는 세상의 문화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다양한 모습으로 그 가지를 발달시키고 있지만 그 뿌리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그 사상이 여전히 대한민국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1960, 70년대에 발생한 미국과 그 프랑스를 중심으로 발생한 이 사상은 정치, 사회, 경제 모든 분야에 일어난 이 문화 운동으로서 모든 사상이 그렇듯 우리에게 긍정과 부정을 가져다 주지만 특별히 우리 오늘 이 기독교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기본 사상은 모든 절대적인 기준을 거부하고 내 선택이 곧 기준이 되며 특별한 신이 없이도 내가 스스로 세운 기준만 충족된다면 내 삶이 행복할 수 있다는 지극히 나 자신의 집중된 인본주의적인 개념에 충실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도 영향을 끼치고 우리는 어느새 물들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나의 믿음, 나의 고백, 나의 경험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큰 일보다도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하나님이 내 문제에 침묵하고 계시거나 또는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만났을 때는 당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점차 불만이 쌓여가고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무엇인가? 그는 내 삶에 살아계신가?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심이 내 신앙의 문제와 내 삶의 고통에 더욱 집중되어 있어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내 삶의 문제를 안고 앉아있는 오늘 이 주일이 감격스럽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존재이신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조 사역을 이루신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유월절 제사를 통해 그 당시 세상의 힘의 상징이 되는 애굽을 박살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구속사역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을 얻었고, 마찬가지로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자격을 주신 것처럼 이 모든 사역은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일어난 실제적인 사건이며 오늘날 우리에게 계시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그 근거가 내 믿음과 내 열심과 내 경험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실제 일어난 역사적 사건 위에 있으며, 또한 이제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곧 이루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그 계획을 막힘없이 실행해 가시는 그 신실하신 약속 위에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단단히 서 있다면 우리의 세상 속에서 내 문제가 풀리지 않고 돌아가는 것 같이 답답하고 혹 고통스러울지라도 그것이 나를 완전히 무너뜨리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안 계신 것 같고 희미할지라도 이 역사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며 가시기에 내 기준보다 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주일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 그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본문에서 강조하는 부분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6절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와 한 몸 되어 묶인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같은 시대, 이렇게 같은 공간 안에 부름받은 한 공동체, 한 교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인 이 공동체가 그저 종교 생활을 위한 또는 사람의 기호에 따른 모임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신앙 공동체라면 우리는 한 몸된 교회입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교회엔 앞서가는 자들이 있고 그 뒤를 따라가는 다음 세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뒤를 따라오고 있는, 여러분들의 뒤를 바라보며 바짝 쫓아오고 있는 우리 주내힘교회 교육부 아이들 약 160여 명. 여러분, 8월 15일이 무슨 날이죠? 모르세요? 8월 15일. 8월 15일은 알아야죠. 광복절이죠. 광복절이에요. 요즘 이 광복절 날 밖에 나가서 만세 삼창 외치시는 분 계십니까? 1945년 8월 15일 일본으로부터의 해방의 그 탈출의 감격을 우리는 다 모릅니다. 왜냐하면 직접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 시대 그때를 살지 못한 우리에게 광복절은 그 감사함을 잊지 않도록 노력은 하지만 그저 쉬는 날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만난 창조주 하나님, 그 감격, 그 기쁨을 우리의 뒤를 따라오고 있는 다음 세대 아이들은 얼마나 알고 얼마나 느끼고 있을까요? 그들이 우리에게 묻는다고 합니다. 도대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왜 드려야 하죠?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요? 오늘날 대한민국을 관통하고 있는 이 세상의 문화는 우리 아이들의 눈과 귀와 마음을 수시로 분초마다 빼앗아 갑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최대한 늦게 만나게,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최대한 늦게 만나게 말이죠.
2021년 대한민국 무종교인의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한국 갤럽에서 조사했고 서창근 목사님이 교역자 단톡방에 추천한 내용입니다. 신뢰가 확 가시죠? 얼마 전에 조사한 내용이에요. 한국 갤럽의 그 조사하는 기관에서. 대한민국 20대에게 물은 거죠. 당신은 지금 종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라고 대답한 비율을 조사한 거예요. 몇 퍼센트나 될까요? 50%? 요즘 분위기 안 좋으니까 55%? 좀 심각한 것 같은데 60%? 무려 78%. 나는 지금 종교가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대한민국의 지금 모든 20대는 22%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20% 안에 기독교는 몇 퍼센트나 될까요? 조사는 안 해봤지만 22%라 하면 10명 중에 2, 3명인데 2명이라고 합시다. 2명. 10명 중에 2명이 기독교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현재 20대들 중에서요. 그 20대가 10년 후 30대가 되고 지금의 10대가 20대가 되어서 그들이 그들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칠까요? 세상의 기준, 세상의 힘의 논리를 가르치겠죠. 대부분은. 그러면 그 자녀의 그 자녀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더욱더 세상의 기준, 더욱더 나를 위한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겠죠. 사사기 2장 10절. 그때 사람도 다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대한민국의 기독교 미래가 밝습니까? 저는 몇 년 전부터 주일 아침 경건회 때 우리 청소년부 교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군사됨을 잊지 마십시오. 특별히 지금 청소년부 여러분들은 특수부대입니다. 그리고 시청각 교재도 있습니다. 시청각 교재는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 마지막 회 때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의병 대장과 그리고 미군인 유진 초이가 나누는 대사인데 유진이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저물었습니다. 조선은. 의병 대장이 대답합니다. 우리가 하나를 보태갈 때마다 그들은 열을 보태간다. 지키려는 이가 100명이면 빼앗는 이는 1000명이지.
우리가 여름 수련회, 제자 훈련, 그 모든 사역들을 하고 나면 그 주에 오는 우리 아이들의 표정은 밝아요. 벌써 예배 자리에 앉아있으면 자기네들끼리 막 조잘조잘 막 이야기꽃들이 막 피어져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 주만 지나면 다들 정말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겨우 하나를 만들어서 지키면 우리 아이들은 세상에 나아가 이 세상의 문화에, 이 세상의 경쟁 구도 안에서 10개를 빼앗기고 돌아옵니다. 이어서 의병대장이 말을 이어갑니다. 허나 그들이 보탠 열은 쉬 무너질 것이다. 나라를 파는 이는 자기 목숨을 아끼지만 우리는 목숨을 걸기 때문이지. 우리가 겨우 하나를 지키고 있는데 세상에 나아가 10개를 빼앗겨 들어와 앉아있는 우리 아이들을 보며 우리 교사들에게 절대 실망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역시 세상에 나아가면 빼앗기고 빼앗기는 것 투성이인데 그런 우리를 지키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아니냐. 우리 그 사실을 붙들자. 그 사실이 우리 아이들을 지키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지금 이 자리를 지켜서 우리는 다시 그 하나를 빼앗아오는 싸움을 시작하자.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예배인지 아십니까? 그 감격, 주님을 처음 만난 그때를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울면서 가실 때에도, 견디며 가실 때에도 한 몸, 한 마음 되어 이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등 뒤를 보고 따라오고 있는 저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답이 되어 주십시오. 창조주시며 역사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여전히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그것을 기억하며 그것을 잊지 않고 지금 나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날 우리가 처한 세상의 문화 가운데서의 싸움이 쉽지 않습니다. 이 싸움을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우리 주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 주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다시 달려가기 원합니다 하고 힘 달라고 마음 달라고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